아이고, 예. 지난번에 만두 못 만들어가지고 요번에 꼭 만들고 싶은 사람들 다 오셨네. 응. 청사님도 오시고 자유양님 오시고 대한성님 오시고, 와, 응. 현우향님 오시고 법사님도 하시네. 법사님도 이거 만들어 보셨나?
저번에도 만드셨잖아요.
잘하셔요?
네.
못하는 사람은 나만 있구나. 예. 예. 누구냐? 청심님 맞나?
네.
오랜만에 불러가지고 청심님, 보보아님, 네, 우리 열애수님도 먼 길 오셨고, 야, 자유양님도 오시고 부지런히 들어오셨네. 근데 오늘 선우현님은 아, 자명주님.
자명주님이라고 그래야지.
내가 지금 자명주라고 안 했어?
자유양님이라고.
아, 자유양님을 두 번 불렀어? 어. <laughs> 근데 선우현님은 오늘 왜 안 왔대?
집에 일이 많아서 지금 오신다고 내일 오라 그랬는데 다 끝나간다고 내일 와요 그랬어요.
응. 응. 아, 그랬어? 어, 그런 줄 알았으면 내가 태워가지고 올걸.
집에 일이 많아서.
아, 태워가지고 올걸. 벌써 이렇게 나 많이 만드는 거예요? 응? 이게 지금 다 이렇게 만든 거야? 와, 굉장히 많이 만들었네.
많이 만들었죠. 거금 다 만들었어.